마린수산에서 깐멍게를 착한 가격에 데리고 왔습니다. 사장님이 또 세일해 주셔가지고 이 맛있는 걸 또 친구한테 또 보내줬지요. 친구가 또 친구 신랑이랑 너무 좋아합니다, 이 멍게를. 그래서 제가 이번에 싱싱한 이 멍게 사장님 이렇게 손질해서 보내주셔서 친구한테 또 보내줬어요. 그랬더니 맛있게 잘 먹는다고 문자만 왔습니다. 손질 너무 깨끗하게 잘 돼 있어요, 사장님. 멍게 맛있게 해서 또 먹어보겠습니다. 사장님, 멍게 잘 보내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